영국에서 빨갛게 빛나는 원반형 비행 물체가 촬영되었다.
영국 신문 브래드퍼드 텔러그래프 언드 아거스 11월 27일자에 따르면 지난달 26일 영국 웨스트 요크셔주 브래드포드에서 지역 주민 주란 해리슨 씨가 UFO로 보이는 비행물체를 촬영했다고 한다. 영상은 오후 4시 36분에 촬영된 것으로 황혼의 하늘의 노을과는 전혀 다른 붉은 성광이 출현한 것이다. 내부에서 촬영된 영상은 40초 정도. 그동안 이 물체는 빨갛게 계속 빛났다고 한다. 촬영자 해리슨 씨는 타오르는 붉은 빛이었습니다. 옆으로 이동하고 있었습니다만 하강하고 사라져 버렸습니다라고 말했다. 그것은 어디선가 나타나 처음에는 여객기라고 생각했지만 지금까지 본 어떤 항공기와도 다르다고 즉시 인식했다고 한다. 도대체 이것은 무엇인가? UFO 연구가 스콧 웨어링 씨의 코멘트를 보자. 이 UFO는 지하 기지에서 나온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거기에서 곧 대기권을 넘어 외계에 나가버렸습니다. 웨어링 씨, 또한 웨어링 씨에 따르면 이 UFO는 원반 모양을 하고 있다고 한다. 물론 정지 영상에서는 펑퍼짐한 것이 중심에 있는 것으로 보인다. 한편 같은 UFO 연구가인 마커스 로우스 씨는 재미있는 영상이지만 일몰의 순간일지도 모른다고 회의적이다. 그러나 조사한 결과 지난달 26일 브래드포드의 일몰 시간은 오후 3시 55분이었다. 영상은 그로부터 1시간 이후에 촬영된 것을 감안할 때 이 물체가 태양이라고는 생각하기 어려울 것이다. 브래드퍼드 텔러그래프 언드 아거스지에 따르면 브래드포드와 리즈는 UFO 핫스팟으로 유명하다고 한다. 그럼 이번 비행물체도 혹시? 현재 미국의 UFO 커뮤니티는 항공모함 니미츠가 조우한 UFO로 화제지만 사실 그것과 흡사한 비행물체를 영국 경찰 헬기가 2016년에 촬영했다. UFO와 같이 조우 장소는 해상으로 해저기지에서 나온 것으로 볼 수 있다. 영국의 지하에 뭔가 있을지도 모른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반드시 채널을 등록하시고 알림을 켜주세요. 새로 영상이 등록되면 바로 아실 수 있습니다.